Barbellator.
안녕하세요. 세계 턱걸이 기네스 홀더 바벨라토르 리쌤입니다. 턱걸이를 할 때 숄더패킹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지난번 완벽한 턱걸이 정석 영상에서도 강조했던 단어인데요. 날개뼈를 모으며 아래로 내리는 동작으로 턱걸이를 할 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는 턱걸이에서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운동에서도 많이 사용되는 동작입니다. 그런데 초보자분들은 이 숄더패킹의 느낌을 잡기 어렵거나 어떻게 하는지조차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턱걸이 및 여러가지 운동의 중요한 기초가 되는 숄더패킹, 이를 쉽게 익힐 수 있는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scapula pull-up이라는 동작인데요. 좀 생소하시죠? 오늘은 이 scapula pull-up에 대해서 리쌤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scapula pull-up을 제대로 알고 실시한다면 근비대 측면의 효율이 증가하고 부상상해 예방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턱걸이는 날개뼈의 움직임이 필수적으로 이루어지는 동작인데요. 데드행, 숄더패킹, 상승, 하강, 데드행 순서로 진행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날개뼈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고 가면 더 이해하기 쉽겠죠? 날개뼈의 움직임은 거상, 하강, 상방회전, 하방회전, 내전, 외전으로 이루어집니다. 이중 턱걸이에서는 당길 때에는 하방회전, 하강, 내전의 움직임이 동시에 사용되고 이완 시에는 상방회전과 거상, 외전의 움직임이 동시에 사용됩니다. 오늘 배울 scapula pull-up에서도 역시 턱걸이와의 동일한 날개뼈의 움직임을 사용합니다. 즉 사용되는 날개뼈 움직임의 각도의 차이일 뿐 두 동작의 날개뼈의 움직임은 동일합니다. 결국 scapula pull-up을 연습한다면 턱걸이의 기능 향상에도 도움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Scapula pull-up은 쉽게 표현해서 몸이 축 늘어지게 매달렸다가 가슴을 들고 날개뼈를 모으며 내리는 동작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언뜻 보면 숄더패킹, 데드행을 반복하는 과정과 동일하게 보일 수 있으나 scapula pull-up은 shoulder packing보다 좀 더 집중적으로 날개뼈의 움직임을 컨트롤해야 하는 동작입니다. 자, 이제 scapula pull-up의 필요성을 느끼셨다면 어떻게 실시하는지 배워봐야겠죠? 단계별로 나누어서 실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발을 잡지 않고 맨손으로 실시해봅니다. 어깨 너비로 팔을 들어 올리고 날개뼈를 위로 빼준다는 느낌으로 쭉 들어줍니다. 다음 부드럽게 날개뼈를 모으고 아래로 내려서 잡아 눌러줍니다. 이 동작을 부드럽게 반복해줍니다. 이것이 맨손으로 하는 scapula pull-up 동작입니다. 팔 회에서 십이 회 정도로 삼 세트를 목표로 실시해줍니다. 다음 단계입니다. 이제는 철봉에 매달려서 실시하는데 적당한 높이의 물체를 밟고 연습해봅니다. 의자를 밟고 실시하셔도 좋고 리쌤 철봉이 있으시다면 딥스바를 하단에 이동 장착한 뒤 밟고 실시하시면 됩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scapula pull-up 동작을 반복해주면 되는데 초보자분들은 이 동작 자체가 어깨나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딛고 있는 발의 힘을 적당하게 유지하며 동작해줍니다. 팔 회에서 십이 회 정도로 삼 세트를 목표로 실시해줍니다. 다음 단계입니다. 이번에는 밴드를 이용해서 연습해봅니다. 풀업 밴드를 사용하셔도 좋고 바벨라토르 밴드 그립바가 있으신 분들은 핸들을 장착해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밴드를 적당한 높이에 장착시킨 뒤에 밴드로 신체의 하중을 어시스트하면서 scapula pull-up 동작을 실시합니다. 처음에는 강도가 높은 밴드를 이용해서 어시스트를 받으며 연습하고 이후 점차 밴드의 강도를 낮춰가면서 연습해봅니다. 팔 회에서 십이 회 정도로 삼 세트를 목표로 실시해줍니다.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제는 어떠한 보조도 없이 바에 매달려 축 늘어뜨린 상태, 즉 데드행 상태로 매달려 봅니다. 매달림 자체에 대해서 어깨나 관절에 통증이 없다면 scapula pull-up 동작을 시도해봅니다. 하지만 여기서 날개뼈의 모음, 하강이 버겁다고 느껴지거나 동작 자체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이전 단계로 돌아가서 연습해 주어야 하고, 보조적으로 인버티드 로우나 밴드로 하는 로우 동작같이 날개뼈의 적극적인 움직임이 이루어지는 동작을 통해서 중하부 승모근을 단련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이전 단계들이 모두 수월해졌다면 본격적으로 날개뼈의 움직임을 컨트롤하면서 scapula pull-up을 연습해줍니다. 처음에는 데드행 자세, 즉 매달린 상태에서 몸의 힘을 빼고 늘어뜨려줍니다. 다음 고개를 들고 날개뼈를 모아주며 강하게 아래로 눌러줍니다. 그와 동시에 가슴도 최대한 열어줍니다. 날개뼈를 강하게 아래로 눌러주는 것이 포인트이며 패킹한 상태로 지속시간을 오 초까지 늘려보도록 연습합니다. 자, 이 동작을 십 회씩 삼 세트를 목표로 연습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scapula pull-up을 단계별로 배워봤는데요. 이 scapula pull-up을 수월하게 컨트롤할 수 있다면 턱걸이를 할 때에도 더 완벽하게 동작을 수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오늘도 운동신경 가지고 화이팅!